안녕하세요. 책이 휴식이 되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책사람입니다. 오늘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심판을 가지고 왔습니다. 출판사는 열린 책들, 전미연 옮김 총 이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제가 예전에 베르나르 작품 나무를 읽다 그만둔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도 살까 말까 망설였는데 이번에는 끝까지 읽게 되었습니다. 목차를 보겠습니다. 제일 막 천국 도착, 제이 막 지난 생의 대차 대조표, 제삼 막 다음 생을 위한 준비. 목차만 봐도 줄거리가 어떻게 흘러갈지 짐작이 가시죠? 심판에는 총 네 명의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아나톨 피숑 피고인, 카롤린 피고인 측 변호사, 베르트랑 검사, 가브리엘 재판장. 희곡이라 무대 설명과 움직임 등에 대한 지문이 있지만 읽기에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럼 줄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폐암 수술 도중에 사망한 아나톨 피숑은 천상의 법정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재판의 결과에 따라 다시 환생하거나 그대로 천상에 남게 됩니다. 특이한 점은 바로 환생이 벌이라는 점이에요. 왠지 우리의 상식과 좀 어긋나죠? 우리나라의 극락에서는 나쁜 짓을 한 사람은 지옥에 떨어지고 이승에서 좋은 일을 한 사람이 환생하는 거 아니었나요? 당신을 삶의 형에 처합니다. 땅땅땅. 재밌는 얘기 같아요. 일막에서는 각 등장인물들을 보여주고 그들의 성격과 전생, 그리고 주인공 아나톨 피숑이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전생 얘기 참 재밌잖아요. 주인공 피숑의 전생뿐 아니라 모든 등장인물의 전생이 이야기됩니다. 재판장 가브리엘은 여자인데요. 전생의 초기 기독교 복음주의자로 복음을 전파하다가 네로 황제에게 붙잡혀서 사자들에게 먹이로 던져집니다. 아마도 순교한 게 크게 작용해서 다시 환생하지 않고 천상에서 재판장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막 지난 생의 대차대조표에서는 아나톨 피숑에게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그가 살아온 삶의 하나하나를 되짚어보게 됩니다. 아나톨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저는 꽤 좋은 사람이었어요. 좋은 학생, 좋은 시민, 좋은 남편, 아내에게 충실했죠. 그리고 좋은 가장이었어요. 사람들에게 지갑도 잘 열었고요. 일요일마다 미사에 가는 가톨릭 신자였고 윗사람과 동료에게 인정받는 좋은 직업인이었죠.
그러나 검사 베르트랑은 그 자신의 평가와는 달리 그의 죄목을 하나하나 들춰냅니다. 그런데 이게 이승에서의 평가와 기준이 좀 다르네요. 예를 들어서 아나톨은 평생 부인에게 충실했는데요. 검사는 그가 하늘에서 맺어준 천생 배필을 배우자로 고르지 않고 어울리지도 않는 상대에게 충실했으며 서로에게 권태를 느끼면서도 행복을 찾으려는 노력은 하지 않은 죄를 묻습니다. 하다못해 이렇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전통적 가치와 관습이라는 미명하에 피숑 내외는 지극히 기본적인 쾌락을 스스로 차단했습니다. 바람을 피워 부부관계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는 일을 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는 아나톨의 직업에 대한 평가가 있는데요. 아나톨은 이승에서 판사였습니다. 자신을 대단히 존경받는 판사였다고 했지만 몇몇 사건에 대해 잘못 판결한 일들이 낱낱이 밝혀지게 됩니다. 흉악한 살인마였지만 그 살인마의 아버지가 대사였다는 이유로 그를 풀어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검사가 말하는 피고인의 가장 큰 죄는 그가 가진 천부적인 재능과 열정을 무시하고 판사라는 직업을 택한 것인데요. 재미있는 구절이 있어요. 이 책의 유머 코드. 아나톨이 최고의 연극배우가 될 수 있었다고 하는 말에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어떤 식으로 데뷔할 수 있었을까요? 일사천리로 됐을 거예요. 금세 후원이 쇄도하고 제작자들이 줄을 섰겠죠. 평론가들의 총애를 한 몸에 받았을 거예요. 관객들의 사랑은 따놓은 당상이었을 거고 전 지구를 누볐겠죠. 세계가 당신을 기다렸을 테니까. 베르트랑의 말에 아나톨이 반박합니다. 대체 불가능한 배우란 건 없어요. 더구나 제라르 드파르디외 같은 배우도 있었잖아요. 베르트랑이 말합니다. 당신만 못해요. 원래 그는 샤토루에서 전기기술자를 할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가 당신의 자리를 차지했고 당신은 판사의 자리를 차지했던 거예요. 피숑 씨, 당신은 배우자를 잘못 택했고 직업을 잘못 택했고 삶을 잘못 택했어요. 존재의 완벽한 시나리오를 포기했어요. 순응주의에 빠져서. 그저 남들과 똑같이 살려고만 했죠. 당신에게 특별한 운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제라르 드파르디외를 전기기술자로 만들어버렸네요. 읽다 보면 간간히 재밌는 유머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천상의 존재인 베르트랑과 그 재판장 가브리엘이 신앙에 대해서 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니, 그들은 천상의 존재인데도 신의 존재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믿으세요? 모든 걸 관장하는 위대한 신의 존재를? 베르트랑이 묻자 재판장 가브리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날마다 바뀌어요.
지상에서는 신앙심이 깊었던 그녀가 여기에서는 그러기가 당연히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참 엉뚱하지요. 그리고 제삼 막 다음 생을 위한 준비. 이 장이 제일 재밌습니다. 가브리엘 재판장이 아나토르 성적 유혹에 흔들리는 장면도 나오고요. 여기 천상의 세계 맞나요? 무슨 천사가 이럽니까? <laughs> 그리고 이번 막에서는 지상에서 태어날 자신의 옵션을 선택하게 돼요. 부모라든지 출생지라든지 그리고 재능, 그리고 단점, 그리고 마지막 죽게 되는 그 순간까지요. 변호사 카를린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태어나기 전에 자기 부모를 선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정말로 원망할 수는 없어요. 여기서 저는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아니, 누가 좋은 부모의 조건을 택하지 비참한 가난과 인격이 엉망이고 아동학대를 일삼는 그런 부모를 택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하지만 그런 부모 밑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다는 거는 어떻게 설명하죠? 그런데 책을 읽다 보면 우리 주인공 아나톨 또한 애들을 두들겨 팰 때 주로 혁대를 사용하는 폴란드 출신 알코올 중독자를 부모로 선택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책 리뷰를 하다 보니 어디까지, 어, <laughs> 스포를 해야 될지 그게 참 고민이긴 합니다. 마치 영화 장면을 보는 것 같은 하이라이트. 이 책은 바로 이 마지막 장면들에서 여러 반전과 블랙 유머를 우르르 한꺼번에 독자들에게 안겨줍니다. 책에 따르면 유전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카르마 이십오 퍼센트, 마지막 자유의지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출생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살아가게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나는 그 재능을 과연 제대로 쓰고 있는지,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휘몰아닥치는 반전의 결말에 마지막 책장을 덮으며 웃음 짓게 되는 묘한 마력의 책. 오늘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심판을 함께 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